맨발 걷기의 놀라운 이점, 이 부분은 제가 어, 챗지피티나 제미나이 도움을 받아서 정리한 건데요. 제가 맨발 걷기는 와이프가 어, 몸이 안 좋아서 맨발 걷기를 계속 하고 있어서 저도 많이 따라다니면서 하는데, 이 맨발 걷기가 좀 좋은 거는 일단 그 발을 조금, 발에가 오장육부가 다 있잖아요. 발을 혈액순환을 돕고 발이 압박이 되면서 이게 걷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닌 전체적인 건강과 웰빙을 위한 자연스러운 방법이고, 맨발 걷기의 다양한 이점이 어떤 거 있는지, 그 긍정적으로 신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맨발 걷기 가장 좋은 거는 혈액순환이 개선돼요. 그래서 제가 좀 고혈압이 있는데 이게 맨발 걷기를 하면서 혈액순환이 되는데 왜 되냐? 그 지면의 돌기와 흙을 접촉하죠. 그래서 earthing이라고 합니다. 맨발 걷기를 지구 아이엔지에서 earth가 지구잖아요. 지구 earthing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earthing인데 맨발 걷기에서 좋은 거는 바다 쪽 맨발 걷기, 물하고 섞여 있는 그 바다 맨발 걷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와이프랑 동해안이나 그다음에 서해안 쪽에 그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개 해수욕장 등. 그래서 그 맨발 걷기라면 발바닥 전체가 골고루 움직이게 되면서 혈류가 증가하고 말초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이런 혈액순환 개선은 냉증이나 손발 저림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고 전체적으로 신체 건강에 긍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자, 균형 감각을 향상됩니다. 그, 결국은 텍스처, 돌, 잔디, 흙 이걸 밟으면서 신발 비하는 몸의 균형을 유지하겠죠. 여기 보면 왼쪽을 보면 돌을 밟고 있잖아요. 이 돌을 밟으면서 신발보다는 더 균형을 유지하고 이게 압박이 되니까 혈액순환이 되겠죠. 그래서 산을 오를 때 이렇게 맨발 걷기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고용, 고유 수용 감각을 강화한다. 발바닥에 직접 발바닥을 하기 때문에 예, 아, 되는 거죠. 노인이나 아이들의 균형 감각에 도움이 되겠죠. 근육 강화에 발 건강이 되겠죠. 발바닥, 발가락. 그래서 걸을 때 앞을 걷냐, 뒤쪽을 중심으로 걷냐, 옆으로 걷냐에 따라 이, 이 발바닥에 그 압박을 여러 측면에 주기 때문에 주변 근육까지 되고 발의 모든 작은 근육과 관절이 자유롭게 되겠죠. 그 다음에 강화된 근육은 부상 위험을 줄이는데 좀 천천히 걸어야 되겠죠. 발 아치를 유지하고. 그 다음에 족저근막 금약, 무지외 반증 등 발질환 예방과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이런 거는 조금 뭐 깨끗한데 하지 않으면 좀 문제가 되기 때문에 파상, 파, 주사 있죠. 파상풍 주사를 맞는 게 좋습니다. 자연 치유 효과가 있어요. 그 맨발을 좋아하신 분들은 이 접지 효과, 이렇게 그 이것 때 맨발로 자연과 접촉할 때 지구의 음전하가 몸에 전달되어 염증을 줄이고 면역 기능을 개선하고, 그러면서 이게 접지를 하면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컨트로, 코노, 코르티솔을 감소시킨대요. 그래서 수면의 질을 향상합니다. 그 염증 질환에도 도움을 되고 스트레스 해소와 정신건강이 있습니다. 맨발로 자연을 걷는 것은 심리적, 정서적으로 자연과 연결되는 경험을 하고, 흙, 잔디, 모래, 바다 같은 경우 모래를 하면 되죠. 발바닥을 자극하여 마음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고 전반적인 정신 건강이 개선되고, 그 다음에 명상과 유사한 정신적인 힐링이 돼요. 맨발 걸으면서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닷가 맨발 걷기 하면 바다를 쭉 걸으니까 그런 게 효과가 있어요. 체온 조절과 에너지 소모인데 맨발 걷기는 발바닥 말초신경과 혈관을 활성화하고 체온 조절 능력이 있죠. 그래서 발바닥이 차갑거나 뜨거운 표면을 감지하고 신체 온도를 조절하죠. 맨발로 걸으면 발바닥 모든 근육과 관절이 동원되므로 신발을 신었을 때보다 더 많은 에너지가 소모됩니다. 그래서 걷기의 효율성을 높이고 운동 효과가 있고 체중 감량에도 도움됩니다. 그래서 체력 증진. 그래서 맨발 걷기 시작할 때는 일단 공원이나 잘 관리된 바닷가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닷물 주변을 걸으면 그 바닷물에는 뭐 미네랄도 있고 그리고 소금으로 돼 있기 때문에 뭐 병균이나 이런 거 좀 줄어들기 때문에 해변이 좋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짧은 거리로 하- 해보고 시간을 두고 이제 거리와 예, 거리를 늘리면 됩니다. 그래서 잔디, 모래 부드러운데 황토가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황, 지금 지자체에서 맨발 걷기 황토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 맨발 걷기 지도도 있어요. 그래서 그 앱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인터넷 검색하다 보면 맨발 걷기 좋은 데가 있을 겁니다. 제가 그래서 맨발 걷기 좋은 지역은 따로 한번 유튜브에 올려보겠습니다. 그 맨발 걷기는 뭐 일상에서 하면 되고요. 겨울보다는 여름이나 가을에, 봄에 맨발 걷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싱을 하는데 바닷가 어싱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맨발 걷기의 효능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